문 안 열 거야 진짜?
밀린 월세를 받기 위해 온 집주인.
아니 방 빼라는데 도대체 몇 번을 말해 알아쳐먹냐 이 한심한 인간아.
임모는 망한 영화감독이라 돈이 없었죠.
너 그렇게 갈 데가 없니? 어? 그러고도 살고 싶어?
집주인에게 욕을 듣던 임모는
그래? 확 죽자. 인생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걸려오는 전화, 바로 엄마였죠.
아니 우리 예쁜이 김남심 여사가 웬일이래?
아들, 밥은 잘 먹고 사는 거야?
아니 나야 밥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니까 엄마 전화 받는 거지.
엄마를 걱정시키지 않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임모야, 나 집에 좀 와. 닭죽 끓여놨으니까 와서 먹고 가.
엄마 목소리에 임모는 눈물을 훔치는데 곧바로 본가로 향하는 임모.
좋아하긴 하지.
집에는 아무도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엄마가 끓여놓은 닭죽을 먹고 있는 임모. 바로 그때 엄마 집에 얹혀 살고 있는 형인 한모가 잠에서 깨죠. 김치를 가져다 주고 임모 옆에 앉고
닭죽에 대한 예의도 모르는 새끼. 너는 왜 왔어?
보자마자 시비를 거는데
아들이 엄마 집에 오는데 이유가 있냐?
대한민국 영화감독이 창창한 대낮에 엄마 집에 오는 거는 이유가 있어야지, 씨발놈아. 어?
싸우기 싫어서 자리를 뜨는 임모.
새끼 많이 컸네. 네가 형 주먹이 그리워서 온 거구나. 어?
한모는 닭다리를 한 손에 들고는 임모에게 주는데
먹어. 치워. 빨리 먹고 꺼져.
꺼지긴 뭘 꺼져. 앞으로 여기서 살 건데.
집에서 살 거라는 말에 깜짝 놀라는 한모.
뭐? 네가 여기서 왜 살아? 엄마랑 나랑 사이좋게 살고 있는 거 몰라?
자기 보금자리를 뺏길까봐 불안해하는데
나도 엄마랑 사이 좋거든?
까고 있어. 빨리 먹고 꺼져, 이 새끼야. 빨리 꺼져.
형한테 대드는 임모에게 빡친 한모는
너는 한편 죽어버려. 이 새끼야. 어? 이 새끼가 이게.
그렇게 둘의 싸움이 시작되는데
아주 아주.
뭐 하는 거야?
그때 일을 나갔던 엄마가 들어오는데
임모차 새끼 여기서 살려고 온 거 같은데 우리 같이 막자. 엄마하고 나 사이에 저 새끼 방해하면 안 되지.
엄마와 연합을 만들려는 한모. 이에 엄마는
방도 있겠다. 식구끼리 같이 모여서 사는 게 뭐 어때서. 목욕이나 갔다 와.
그렇게 세 식구가 모여 살게 되죠.